자, 루이스 전자점식의 심화 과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루이스 전자점식은 최외곽에 있는 전자수를 이용을 하고 그 다음에 octet 규칙을 이용한다 그랬죠. octet이라는 것은 8을 의미한다 그랬어. 원자 주변에 전자가 8개가 차 있게 만드는 규칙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소 같은 경우는 1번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표시한다? 하나로 표시한다. 탄소 같은 경우에는 몇 번입니까? 우리가 수, 헬, 리베, 붕탄 6번이죠. 6번이면 첫 번째 껍질에 2개가 있고 두 번째 껍질에 4개가 있는데 얘는 최외곽 전자수만 계산해 주기 때문에 두 번째 껍질에 4개만 표현해 주는데 이 4개를 따로 떨어뜨려 그려주는 게 기본이다. 자, 질소 해볼까요? 질소 같은 경우에는 7번이죠. 탄소보다 전자가 하나 더 많아요. 그러면 하나, 두 개는 안쪽에 있고 5개가 최외곽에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한 다음에 5개. 하나는 쌍을 이룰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런 기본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산소 해볼까요? 산소. 산소는 질소보다 하나 더 많죠? 8번이기 때문에 전자가 2개는 안쪽에 있고 나머지 6개는 바깥쪽에 있는데 그 6개를 그려준다. 하나, 둘, 셋, 넷, 뭐 다섯, 여섯. 어느 쪽에 쌍이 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그림들을 여러분들이 알아두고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첫 번째로 H2O 분자를 한번 해볼까요? H2O 분자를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분자가 3개네요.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보는 것들은 그냥 기본적으로 알아두면 좋아요. 자, 우선적으로 이제 단순한 게 아니기 때문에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와 두 번째 방법을 한번 이야기해 줄게요. 그려보는 방식이. 자, 첫 번째 방식은요. 그냥 느낌대로 가는 겁니다. H2O, 수소 2개와 산소 하나잖아요. 그러면 중간에 O가 있고 수소가 요 바깥쪽에 있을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이 오죠. 예, 그렇게 그려보는 겁니다. 그려보고 수소 주변에 있는 원자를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자, 수소에 있는 원자를 우리가 동그라미로 표시해 볼게요. 동그라미로. 동그라미 표시합시다. 이 수소에 있는 전자도 동그라미 이렇게. 어쨌든 결합을 하려면 이쪽에 있어야 되겠죠. 수소는 한 개잖아. 그치? 한 개 이렇게 있을 거고, 산소 주변에는 몇 개가 있어야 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 6개를 그리는 거예요. 그냥 X로 표시해서 그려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느낌적인 느낌으로 그려집니까? 두 개가 홀전자였잖아요. 산소가 홀전자가 두 개고요. 수소가 홀전자가 하나인데 그런 게 두 개 있으니까 느낌적인 느낌으로 두 개 두 개끼리 이렇게 각각 하나씩 이렇게 결합이 이루어질 거라는 거. 수소에서 하나, 산소에서 하나가 만나서 이게 공유 결합이 이루어질 거라는 느낌적인 느낌이 오는 사람. 이 사람은 많이 해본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결합이 이루어지고 여기에서 결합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표현한다는 겁니까? 아, 산소가 있고 여기 수소가 있고 수소가 있고 여기에서 결합이 이루어졌구나. 그리고 산소 주변에는 전자쌍이 두 개가 남겠구나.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물론 이렇게 점으로 그려줘도 돼요. 요건 선생님이 알아보기 쉽게 하려고 동그라미 X로 했는데 실제로 점으로 그리면은 어떻게 표현하는 거냐면 점으로 그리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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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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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그림에서 한번 봅시다. 이 그림에서 octet을 만족하는지 잘 봐야 돼요. 자, 수소는 1주기이기 때문에 두 개가 차면 예외로 두 개만 차도 octet이 만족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소 주변에서는 하나였던 게 공유를 했기 때문에 두 개가 찼네, 안정적입니다. 이 수소 입장에서도 두 개 찼으니까 안정적입니다. 산소는 주변에 8개가 있을 때 안정적인 거죠. 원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씩 받았기 때문에 산소 주변에는 몇 개 있는 거와 마찬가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Octet 만족했네요. 아, 검토 결과 최종적으로 이게 맞다. 그러니까 루이스 구조식은 아, 산소가 있고 수소가 양쪽이라고 표현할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수소가 공유결합, 단일결합 하나씩 이루어져 있고 산소 입장에서는 전자쌍이 두 개가 있다. 수소에 남은 전자쌍은 따로 없는 거죠. 자, 이 정도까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선생님, 이 방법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떻게 이걸 유추합니까? 아, 물론 다른 방법도 있는데요. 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제 두 번째 방법은요, 정석인데 이 정석은 이제 처음 초보자들이 이제 하나씩 해보는 거예요. 처음에 뭘 하냐면요, 이 분자에 있는 총 전자수를 계산을 해줘 보는 거예요. 자, 수소의 외곽에 있는 전자수가 한 개, 한 개씩이니까 한 개씩 두 개 있잖아요. 두 개, 그쵸? 그럼 산소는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잖아요. 그럼 여섯 개가 있겠죠. 그럼 두 개 더하면 총 원자수는 몇 개가 있어야 됩니까? 8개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8개. 아, 8개구나. 그쵸? 8개. 그러면 이 8개를 통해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규칙이 있는가를 보는 겁니다. 아, 8개다. 그럼 산소가 중앙에 있고 수소가 양쪽에 있다. 그럼 전자수 8개를 먼저 산소의 octet에 맞게끔 채워줘 보는 거예요. 아, 8개? 산소 주변에 8개 그려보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내가 이 분자가 가지고 있는 총 전자수 8개.
그리고 실제로 이 그림을 그렸을 때 산소 주변에만 8개를 그렸더니 실질적으로 수소 옆에도 2개, 수소한테도 2개, 산소한테 8개, octet이 우연히 딱 맞네요. 이렇게 맞으면 그냥 이걸로 끝인 거예요. 어때요? 그림 똑같죠? 다음에 요 정석이 방법은 좀 다른, 좀 복잡한 걸로 할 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보면 여러분이 octet 루이스 전자점식을 알 수 있어요. 이제 좀 더 복잡한 걸로 한번 다음 영상에서 선생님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